어른들은 막 뭉크지도 못하고.
네, 어차피 키니까 일단
응, 그럼.
추억이 있는 공간들이 재개발로 인해서 많이 사라져가더라고요.
이렇게 해갖고,
그냥 핀치라든가
그래서
어, 그래.
머리띠 하든가.
남겨놔야겠다는 생각으로 그리기 시작했어요.
더 시원하다니까.
주공 아파트는 추억이 담겨져 있고 제가 항상 마주하는 풍경이에요.
머리는 금방 길어, 이 정도. 금방 길어. 아까 말했고 머리는 안 아까.
<laughs>
우리 딸 머리는 하나도 안 아깝다.
아파트가 이제 곧 사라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.
머리에 미련이 없어. 맨날 지금만 짧은 머리가 있대.
재건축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건 아니지만 좀 씁쓸한
애기들, 어떤 애들 여자애들 머리 자르면 쟁아냐.
어, 어, 까탈스러워.
손도 못 대게 하냐.
근데 미용실 한 명가 데리고 와갖고
우리 딸은 엄마 나 머리 좀 자르면 안 돼?
누군가의 추억과 시간이 담겨져 있는 공간이잖아요.
머리 잘랐는데 이제 머리 자르고 난 게 거울 본 게 이상한가 막 울어버려.
건물이 아파트
응, 울잖아, 있어.
맞아. 눈물을 뚝뚝 흘릴 때.
응.
하고 싶어서 계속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.
자를 땐 몰랐거든. 그랬는데 다 자르고 나니까 막 삐 울어.
건물에 동세라
아니, 6살짜리 애가 엄마가 머리를 자르러 주먹하니까 뭡니까는 머리를 자르라니까 막 눈물을 막 뚝뚝 뚝뚝 왜 그러냐고 그랬어.
그 사람 성향이야. 레이스 착담해갖고 무늬 있는 애들은 진짜 안 입은데 어떤 애들은 불편해도 그런 것만 입으려고.
착한 거다, 그래도.
머리카락이 아플까 봐.
어머나.
어머 세상에.
아니, 언니한테 들었어, 나도 한번.
어. 난 진짜 그거 아니지.
이거는 칼이야. 그럼 만지면 안 돼요.
응. 로는 못 만져요?
응. <laughs> 무작정 막 애들 만지는 애들 있어.
아, 그 애는 못 만져?
아니, 뭐 하면 손에 비어버리거든, 잘못하면.
그래서 내가 언니한테 그 엄마한테 머리 잘라주지 말라 그랬어.
음. 머리카락, 애들
머리카락이 아플까 봐 자르고 싶잖아.
발라주라 그래?
응.
겁나 낭만적.
그래, 여자애들은 건나?
엄마 바르니까.
여자애들은 진짜.
엄마 바르니까. 엄마 뭐야?
애기 때는 막 갖다가 엄마 거 손가락 파불러. <laughs>
솔직히 나대.
이모 거 안 팠잖아. 할머니 거 안 팠잖아.
응, 넘어져요, 참.
줬어. 레이스 입을게.
응.
시원하고.
아니 가만히 빨리 가자고 하더니 갑자기 이거 나 살란다 이래서 깜짝 놀랐네.
바깥에 걸려있어.
이쁘다.
4,900원.
이거 교회 입고 간다 해서 깜짝 놀랐네.
나 입고 싶다.
왜 입고 되지?
이렇게 하고 딱 이렇게 한번 깨만 꽂아도 귀여워.
응.
아까 같아.
왜 입고 어쩐데?
안 이뻐.
아까처럼 길면은 끌고 다닐 수도 없고 세상에 막 잔머리 서버리지.
응.
아, 우리 루이가 머리 단발 앞머리를 한 번도 안 내봤어요.
짧게 잘라먹고.
진짜 앞에가 잔머리 많아가지고
많이 컸다.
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앞에만 딱 이렇게 묶어갖고
어, 아가 때는 어디서 안 컸는데.
앞머리 내면 이상하겠죠? 딸내미?
여름이라 더.
덥죠? 아, 그렇게 한 번도 안 내봐서.
아까 할 때는 긴 머리일 때 앞머리를 내려야지 그때 머리를 풀 수도 있대.
내리지 마. 그냥 묶어.
거의 모든 머리는 앞머리가 짧으면 풀 수 있는데 앞머리가 길면 묶을 수밖에 없어. 애들 밥 먹을 때도 뭐하고.
<laughs> 우리 딸은 이제.